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 한승헌. 꾸준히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면 어떠한 형태로든 결과가 나타난다. 의식적으로 무엇을 할지 선택하고 사용한 시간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다. 매일 저녁 8시가 되면 내가 하고 싶었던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퇴근 후 잠들기 전까지 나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할 수 있었다. 사이드 프로젝트 중에는 성과를 낸 것도 있고 포기한 것도 있지만 확실한 것은 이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면 지금의 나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을 거란 사실이다. 그 시간들이 내 삶의 방향을 바꾸고 미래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내가 알게 된 노하우를 공유하고 싶었다. 현재 모습은 과거의 총합이다. 내게 10년 후에 구글의 부사장이 되겠다와 같은 목표는 없다. 다만 큰 방향을 잡고 움직일 뿐이다. 몇 년간의 최선들이 모이면 새로운 내 모습을 만들 것이라는 사실을 여실히 알고 있다. 그래서 일상이 소중하게 느껴지고 이 시간을 허투루 쓰기 싫은 것이다. 여러분의 지금 시간은 어떤가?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흐르고 있는가? 아니면 그곳에 머물러 있는가? 먼저 시간의 정의에 대해 생각해보자. 시간은 돈이다 라는 말은 누구나 알고 있다. 그런데 이 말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자. 시간이 전부다. 개개인이 가진 한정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미미한 결과를 만들고 누군가는 수백억 원의 가치를 창출한다. 다양한 사이드 프로젝트를 진행했지만 내 미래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 4가지 프로젝트를 소개한다. 먼저 한국에서 직장에 다니면서 미국 유학을 준비했던 사례를 소개한다. 퇴근 후 매일 저녁 도서관에서 영어 공부를 하고 서류 준비에 몰두했던 시간이다. 두 번째로 마이크로소프트에 다니면서 퇴근 후에 가죽 수공예 브랜드를 운영한 경험을 소개한다. 혼자 수공예를 배웠고 판매에 필요한 웹사이트 제작 및 제품 배송까지 진행했다. 세 번째로 퇴근 후 이직 준비를 했던 시간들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이직을 결심한 이유와 이직에 성공한 노하우를 정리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을 구입하고 에어비앤비로 운영했던 사이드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이 에어비앤비 사업은 현재도 하고 있으며 내가 일을 많이 하지 않아도 상당한 수입을 가져다주고 있다.
이러한 사이드 프로젝트들은 사실 크게 대단한 것은 아니다. 당신도 마음만 먹으면 성과를 낼 수 있는 일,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길 바란다. 누구든 매일 일정 시간을 투자하면 어떤 방식으로든 결실을 맺을 수 있다. 그 크기가 중요하지 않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선택권을 갖는 것이다. 이 프로젝트에서 얻은 결실인 석사과정 합격보다 더 값진 것은 내 인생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본 것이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본소득과 사업소득이 노동소득을 넘어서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약해지므로 내 시간의 가치는 떨어질 것이다. 따라서 가장 좋은 노후 대비는 내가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갖춰놓는 것이다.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수익을 창출해내는 것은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이 될 것이다. 예를 들어 유튜브 채널 개설, 전자책 집필, 작은 규모의 사업을 통해 수익을 만드는 것이다. 하루를 관리하는 법 가운데 먼저 이것만 다 해도 오늘 하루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 가장 중요한 일 세 가지를 뽑는다. 오전 일과에 할 일 하나, 오후 일과에 할 일 하나, 저녁 일과에 할 일 하나, 총 세 가지를 배치하는 식이다. 하루가 시작되면 당신은 여러 개의 구슬 중 단 세 개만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세 개의 구슬을 오전, 오후, 저녁이라는 세 자리에 알맞게 넣어야 한다. 만약 시간이 남는다면 다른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과감하게 휴식을 취해라. 이미 오늘 해야 할 중요한 세 가지는 달성했으니 아쉬울 것이 없다. 우리 삶에서도 큰 그림과 작은 그림을 동시에 빠르게 볼 수 있어야 한다. 열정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초반에 나를 폭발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가 될 수 있지만 사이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지속력도 필요하다. 이때 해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면 지속력을 높일 수 있다. 환경을 만들고 이 일을 해내지 못했을 시에는 직접적으로 피해가 오도록 설계해야 한다. 그래야 움직이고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다. 자신의 의지만으로 목표를 이룬 사람은 상위 1% 안에 드는 경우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외적 동기가 필요하다. 유명 웹툰 작가 이말년은 현재 유튜버로도 활동하고 있다. 그가 라이브 방송을 할 때 한 시청자가 웹툰 작가로도 이름을 알리고 나름 유튜버로도 성공하셨는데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라고 물었다. 그는 일단 회사를 만들었어요. 그럼 계속 일이 들어옵니다. 해야만 하는 일들이 계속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들어옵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직원들 월급을 못 주고 회사도 망하잖아요. 열심히 일하고 싶으면 회사를 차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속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라고 대답했다.
이처럼 몸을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면 결국 성과를 내게 된다. 내가 이것을 그만두면 금전적으로 손해를 입고 이미지에 타격을 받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다. 유교경전 대학 제7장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다. 마음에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으며 먹어도 그 맛을 알지 못한다. 즉 마음이 없으면 앞에 있어도 보이지 않는다. 누구에게나 지향성이라는 것이 있다. 실연을 당한 후에 영화를 보러 가면 영화관에 앉아 있어도 영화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다. 또한 내 집 마련이 간절한 상황이라면 평소 보이지 않던 근방에 있는 모든 부동산 광고가 보이기 시작한다. 이런 지향성이라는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그쪽 방향에 두게 만든다. 그리고 그쪽으로 알게 모르게 향하게 된다. 길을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돌아보니 그 길이 만들어져 걸어오게 된 것이다. 어떠셨나요? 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의 저자 한승헌 씨는 현재 구글 본사에서 UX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학 졸업 후 LG전자의 디자이너로 입사했던 한승헌 씨는 퇴근 후 저녁 시간을 활용해 1년간 미국 유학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이 시간은 그의 미래를 바꾼 소중한 밑거름이 됐습니다. 이후 한승헌 씨는 카네기 멜런 대학에서 디자인학과 석사학위를 취득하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월트 디즈니에서 근무하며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오고 있습니다. 인생 목표를 세우고 꾸준한 실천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한 작가의 글이라 더 신뢰를 하며 읽은 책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이 사람은 회사를 다니면서 어떻게 이 많은 일들을 한 거지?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답은 확실한 목표와 실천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시간을 정말 알뜰하게 썼다는 점입니다. 하루 24시간을 보내며 우리가 낭비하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개인적으로 낭비하는 시간이 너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의미 없는 인터넷 쇼핑몰 구경하기, 남의 SNS feed를 들여다보며 의미 없이 시간 때우기, 습관적으로 보는 드라마, 영화 등등. 생각해보니 시간을 생산적으로 쓸 의지가 부족했던 겁니다. 이 책을 읽으며 의미 없이 낭비하는 시간을 좀 더 소중히 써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의 시간, 이 순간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2024년도 어느덧 벌써 6월을 바라봅니다. 상반기가 끝나가는 거죠. 시간이 빠른 만을 한탄하지 않고 제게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그리고 충실하게 제 미래를 위해 써보겠다고 다짐합니다. 우리 모두 지금 이 순간, 한번 가면 다신 오지 않을 이 순간을 좀 더 충실히 써보도록 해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